중년 여성들이 많이 이용하는 미용실이 여론 전파의 중요한 루트가 되면서 미용실에서는 한동훈 위원장과 관련한 다양한 에피소드들이 생산 전파되고 있는데 4.10 총선이 한창 진행 중이던 4월에는 다음과 같은 사연이 누리꾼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기도 했다. 서울 강남의 어느 미용실에서 있었던 일인데 머리를 하고 있던 중년 아줌마 한 사람이 어딘가에서 걸려온 전화를 받는다. 전화기 밖으로 흘러나오는 상대방의 투박한 사투리로 봐서 부산에서 걸려온 전화인 듯 했다. 두 사람은 아이들 이야기, 남편 이야기 등 일상사를 미주알 고주알 주고받았고 간간히 미용실 원장도 대화에 끼어들어 장단을 맞췄다. 그런데 한창 통화를 하던 아줌마가 이렇게 말하고는 전화를 끊는다. 야야, 텔레비전에 한동훈 위원장 나왔다. 우선 전화 좀 끊자. 화면 바뀌면 내가 다시 전화할게. 이런 일화가 커뮤니티에 공유되자 누리꾼들은 어머 어쩜 나랑 똑같아요. 맞아요. 텔레비전에 훈이님 나왔는데 전화 오래 붙들고 있으면 결례지. 으흐흐, 저도 60대 다 돼가는 마지막 50대인데요. 저도 한동훈 장관 나오면 채널 고정, 만사를 제치고 집중합니다. 맞아요. 저도 이 상황과 똑같아요. 한동훈 위원장 텔레비에 나오면 무조건 전화 끊습니다. 저도 언니랑 통화하다가 이렇게 말하고 전화 끊었어요. 맞아요. 한 컷도 놓치면 안 된다는 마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임영웅 팬이었는데 지금은 한동훈 광팬, 하루하루가 즐겁습니다. 미스터 트롯에 빠졌다가 요즘은 한동훈에 더 빠졌답니다. 우리의 워너비, 우리의 유일한 활력소입니다. 매일 얼굴을 보면서 일상을 시작하고 마음속에 그리며 희망을 가져봅니다. 등의 다양한 반응으로 한동훈을 향한 응원의 댓글을 남기고 있다.